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외국인들이 갖고 있고요. 당일 수급은 어느 한쪽에 강하게 들어오질 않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거래량 감소하면서 이제 쭉 내려오다가 이제 어느 정도 멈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거래량이 좀 더 강하게 증가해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이십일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요 추세대 하단이 이제 지지라인이 돼요. 여기서 삼만 팔천구백오십 원을 못 넘어가게 되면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칠월 십팔일 날 이거 되는데 그렇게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얘도 이제 날짜 바꾸고 이제 말씀드리면 요 상방의 목표치는 일단 없어졌고요. 얘는 없어졌고, 그 다음에 하방의 목표치는 아직까지 살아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얼추 줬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오늘 저점이. 그럼 얘는 일단 없어진 거예요. 없어졌고, 큰 N장으로 보면 요 고점이 살짝 올라갔으니까 요 정도 이만 팔천 여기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삼만 칠천삼백오십 원 요 구간이 이제 저항으로 바뀐 거죠. 그 다음에 요 밴드 구간 삼만 팔천백오십 원도 저항이에요. 요 구간이 밴드 저항이에요. 그럼 얘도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여기서 올라갔고 눌렸고 요렇게 올라가는 거잖아요. 올라가고 눌렸고 또 두들겨 맞았을 때 이 고점을 지켜주면 thank you, 여기를 지켜줘 정상, 올라가고 눌리고 뭐 이런 식으로 얼추 뭐 여기 전저점이나 요 정도 삼만 육천 정도 눌렸을 때 요 밴드 구간 지켜줘야 돼요. 그러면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죠. 이게 이제 좋은 쪽의 얘기. 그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는 밑으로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조그만 N자형이 여기서부터 요렇게 내려오는 N자형 정도가 되니까 정도 삼만 육천백오십 원이나 이만 팔천사백오십 원 구간이 여기 저점을 손절잡고 갈 수 있는 구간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카나리아 바이오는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